예수로 충만하네.
예수로 예수로 충만하네.
난 예수로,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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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예수로 충만하네. 난 예수로, 예수로, 예수로
예수로 예수로 예수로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모든 것이 은혜, 모든 것이
것이 은혜 은혜
두 손 들고
은혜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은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없었던 것은 모든 것이 은혜. 난 예수로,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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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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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예수로 충만하네. 난 예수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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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난 예수가 좋다오.
난 예수가 좋다오.
춤추면서
난 예수가 좋다오.
빨리 춤을 춰봐.
주를 사랑한다던 베드로 고백처럼 난 예수를 사랑한다오.
다시 한번 난 예수로.
난 예수가 좋다오. 좋아 좋아 난 예수가 좋다오. 주를 사랑한다던 베드로 고백처럼 난 예수를 사랑한다오.
난
예수가 좋다오.
나
난 예수가 좋다오. 주를 사랑한다던 베드로 고백처럼 난 예수를 사랑한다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더 높은 소리로 갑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영광 받으십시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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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기코하보 할렐루야 할 할렐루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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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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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셨으니 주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원한 생명 얻으리.
우리에게 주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원한 생명 얻으리. 우리 두 손 들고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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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기코하보 기코하보
아멘. 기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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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 시간에 성령이 감동하는 대로 세 사람만 짧게 짧게 기도하겠어요.
이곳에 하나님의 마음이 있고 이곳에 하나님의 눈물이 있고 이곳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 오래전부터 이곳을 주님께서 택하시고 또한 놀라운 비전을 이곳에 품으신 것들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실제가 드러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일들을 계획하시고 시작하신 이가 주님이시오니 주님의 경륜과 섭리에 따라서 이곳에 계속적인 놀라운 그러한 주님의 뜻이, 주님의 마음이 드러나고 나타나지고 만들어져 가고 완성되어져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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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께서 시작하셨사오니 모든 과정도 주님께서 주장하시고 모든 완성 또한 주님께서 이루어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아멘.
아멘. 또 아무나 아무나 이렇게 해도 됩니다. 두 명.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관, 네 하나님의 손에 왕관, 왕관이 될 것이라.
아멘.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땅이라 부르지 아니하며 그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뷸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임이라.
주여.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아버님의 마음을 주셨고 이 땅 가운데 이 땅을 헵시바라 하셔서 이 땅 가운데 지금까지 무너져 있던 땅에 아버지 하나님 나라가 설 수 있도록 성령으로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이곳에서 헵시바와 뷸라가 온전하게 하나 되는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이 땅이 회복이 되고 북한 땅이 회복이 되고 이스라엘이 회복이 돼서 다시 오실 하나님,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를 전 세계 가운데 만들어가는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이 땅에 이루어지는 시금석이 이 땅 가운데서 시작될 수 있도록 선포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이곳에 저희들을 불러주셨고 아버지 이스라엘 열어가는 여정 가운데 우리가 하나가 되어서 이 땅에 선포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되도록 도와주시고 합력해서 선을 이뤄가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멘.
그렇게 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또 한 분 더 마지막으로.
하늘에서 이루어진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아멘.
또한 주님 귀양 보내진 이 땅, 또한 희망과 소망이 없었던 과거의 땅이 이제는 소망의 땅이 되게 하시고 남풍이 불어 생명의 예수와의 생명이 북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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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까지 불어오게 하소서.
주여. 주여. 아멘.
또한 연합의 영으로 함께 하셔서 주님의 놀라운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에 하여 주옵소서.
주여.
그 일들을 이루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고 나라의 마음을 뜻이 하늘에서 땅에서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우리가 우리의 죄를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마시고 다만 대개 나라와 영원히.
영원히.
자, 이제 광고 다시 내려갈 건데.